저희부터 그럼 시작을 좀 할까요? 네.
지금 이제 제대로 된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. 이게 정석이에요.
네. 사실 촬영이 또 있어가지고 바쁜 친구라.
자, 그럼 이번에는 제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
되지 않았나?
일단
와, 와, 엄청 찰져졌어. 그렇지? 반만 익힌 거야. 만약 모자르면.
와, 약간 말 더듬으실 때 있잖아요. 이걸 형 어제 새벽 4시까지 하셨어요?
내가 이것저것 딴 거 막 해보고 하다가 제일 쉽게 한다고 한 게 이건데 내가 꿈을 꿨나 보네.
존경스럽습니다. <laughs> 진짜 아까랑 너무 다르지 않아요? 모양이?
빵가루가 저 감자에 박히도록.
안 올라온 거.
있나?